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 칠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필리핀 전문 팟캐스트 방송 Pinoy nine ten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눈에 띄는 뉴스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흡연금지법에 대한 소식입니다. 아, 오는 일요일이죠. 어, 칠월 이십삼일부터 필리핀에서는 공공구역에 대해 흡연금지가 시행됩니다. 아, 필리핀 보건부 디오에이치는 아, 지난 오월이었죠. 이 흡연 금지와 관련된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며 공포를 했는데요. 어, 서명 후 육십 일이 지난 오늘 이십삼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아, 내용은 모든, 어, 폐쇄된 공간, 그러니까 식당, 엘리베이터, 어, 대중교통, 클리닉 등이 모두 포함되고, 어, 물론 병원과 학교도 그 대상이 됩니다. 해당 장소에는 반드시 No smoking이라는 안내판도 붙여야 한다는군요. 아, 안내판의 사이즈에 대한 규정도 있습니다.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네요. 아, 두 번째 뉴스는 어제 전해드렸던 대통령 국정연설 소나에 관한 소식입니다. 아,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칠월 이십사일로 예정된, 아, 필리핀 대통령의 국정연설 소나에 맞춰서 대규모 시위가 벌어질 전망입니다. 아, 지난 월요일 마닐라 일부 지역의 학교들이 휴교를 했었죠. 어, 지프니 파업 때문이었는데요. 어, 소나가 있을 다음 주 월요일에도 대규모의 지프니 파업이 예정되고 있습니다. 이 시위는 지프니 현대화 사업에 반대하는 기존의 지프니, 어, 운전사와 업체의 시위인데요. 이 지프니가 매연 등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지목이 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어, 필리핀을 상징하는 교통수단이자 서민들의 주된 교통수단인 것도 사실이니까요. 세계적으로는 전기차와 자율주행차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 이런 시점에, 아, 필리핀의 선택이 주목됩니다. 다음 소식은 한국 정부의 필리핀 지원 소식입니다. 얼마 전에, 아, 필리핀의 공립 고등학교에서 한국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한국 정부가 지원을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죠. 어, 이번엔 한국 정부가 유네스코와 함께, 아, 필리핀에서의 교육의 사각지대에 놓인 아이들을 돕기 위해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어, 코이카와 유네스코는 Out of School Girls, 그러니까 아, 학교를 다니지 못하는 여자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제적인 이유 등으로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하는, 음, 아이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주기 위한 지원 프로그램인데요. 아, 초기 시행은 레이테주의 따클로반에서 시행될 예정입니다. 빈곤층 여자 청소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는 필리핀 전문 팟캐스트 방송 Pinoy 나인텐을 어떻게 만나고 계시나요? Pinoy 나인텐을 만나는 네 가지 방법. 먼저 스마트폰에서 팟빵 어플을 설치한 후 Pinoy 나인텐을 검색해 구독하세요. 페이스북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Pinoy 나인텐과 친구가 되세요. 유튜브에서는 Pinoy 나인텐의 그날의 방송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톡에서 P I N O Y 구 일 공 Pinoy 나인텐을 친구 추가하세요.
앞서 눈에 띄는 뉴스를 통해서도 잠깐 전해드렸습니다마는 아, 필리핀의 청소년들에게는 여러 가지 지원이 필요하죠. 물론 직접적인 경제적 지원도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만 아, 교육을 통해 근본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지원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은 필리핀을 오가며 어, 필리핀의 청소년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계신 분의 얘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한때 대한민국 농구의 기둥이셨죠? 한기범 농구교실에서 아, 한기범 선수, 아, 지금은 한기범 단장님이신데요. 이 한기범 단장님을 도와 청소년들에게 농구를 가르치고 계신 분입니다. 아, 이번 여름에 본인의 휴가 기간 동안 아, 농구 재능 기부를 통해 앙헬레스의 청소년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아, 먼저 이 들으시는 분들에게 예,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예, 저는 그, 어, 사단법인 한기범 희망 나눔에서 언론 홍보를 맡고 있고요. 한기범 농구교실에서 이제 부단장을 맡고 있는 이형주입니다.
아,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 이, 저, 그, 한기범 농구교실이라는 곳이 뭐죠? 어떤 단체죠?
아, 한기범 농구교실은 그 한기범 단장님께서 이제 만든 농구교실, 어, 유료 프로그램이죠.
예.
한기범 단장님이 이제 지금 두 가지 사업을 하시는데요.
네네.
사단법인 한기범 희망 나눔은 농구 꿈나무 육성, 어린이 심장병 지원, 다문화 가정 지원 세 가지 복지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 다양한 사업을 하기 위해서 또 모금 활동이나 이런 유료 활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예, 한기범 농구교실이 지금 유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기범 농구교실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거는 유료 사업이고요.
아. 네네.
한기범 희망 농구교실이라는 거는 지금 무료 사업으로 이제 전국에 백이십팔 군데 예, 지자체 단체의 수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걸, 알, 보통 이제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이 한기범 선수가 예전에 이제 국가대표 이제 뭐 은퇴하시고 이제 선수 생활 은퇴하시고 사실 어떻게 지내시나 이게 궁금한 음?
네네. 네네.
궁금했었는데, 아, 이런 활동들을 하고 계시네요.
예, 예. 이제 단장님께서 이제 중앙대학교 이제 코치직을 하시다가, 예, 마지막에 이제 은퇴, 지도자 은퇴, 은퇴를 하시고, 예, 이제, 아, 이제 유소년 아이들을 위한 농구 교실을 이천삼 년도에 만드셨어요.
네네. 네. 아,
예, 그러시면서 지금 농구 교실이 이제 만들어진 지 십사 년이 됐고요.
네네.
농구 교실 운영하시면서 단장님이 심장병을 두 번 수술하셨거든요.
아, 그래요.
이제 한 번은 자기 돈으로 하셨고, 한 번은 사실 어린이 심장재단을 후원을 받으셔서 하셨어요.
예.
그 부분에서 이제 심장재단 후원을 받으시면서, 아, 내가 이렇게 받은 사랑을 좀 나눠줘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뭐 지인분들이 이제 재단을 한번 만들어 봐라 라고 해서 이제 후원을 그렇게 시작으로 한기범 희망 나눔이라고 해서 이제 처음 만들어졌죠.
예.
민간 비영리 사업자로요.
예. 아, 또 이 그런 배경과 그런 또 활동을 하시는 거를 저희가 잘 몰랐네요. 예, 예.
예, 뭐 나름 이제 근데 이제 한기범 단장님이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좀 아프시다 보니까 다들 좀 몸 어쩌나 괜찮냐 뭐 이런 걱정하는 가운데 또 단장님이 그런 활동하시고 기업 홍보하시고 하다 보니까 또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예. 그, 저기 한기범 선, 아, 저는 이제 아직, 아직도 이 한기범 선수가 입에 배가지고, 한기범, <laughs>
아, 그럼요. 저는 이제 저는 농구 교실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단장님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예. 예, 예, 예. 한기범 단장님의, 은 지금 설명해 주신 대로 제가 잘 알겠고.
예. 네네.
그럼 이형주 부단장님은 어떻게 그럼 이 일을, 어, 같이 일을 하시게 되셨어요?
아, 저는 사실 이제 한기범 단장님을 처음 만나뵌 게 이천이 년도에 제가 이제 개그맨들, 제가 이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사에서 일을 했거든요.
네. 아, 당시에, 예, 예.
거기서 이제 에이치오티랑, 예, 신화, 뭐, 보아 홍보부에서 일을 했고요.
아, 예.
당시에 이제 에이치오티의 문희준 씨 담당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laughs> 예, 예, 예.
예, 그런 가운데 이제 농구 좋아하다 보니까, 어, 이 개그맨 임혁필 씨랑 같이 더홀이라는 개그맨 팀을 만들어냈어요. 농구, 연예인 농구단.
네네. 아,
그러면서 이제 한기범 단장님이, 예, 감독으로 들어오셨고요.
네.
그 가운데 이제 단장님께서 방송 활동을 하시는데 출연료 협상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하하, 참.
아, 예. 그 상황에서 이제 단장님, 그래서 제가 이제 매니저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일을 본 게 이제, 예, 정확히 십오 년, 예, 십육 년 됐네요.
아, 그렇게 인연이,
예.
어이구, 오랜 인연이네요, 진짜. 예, 알겠. 그, 제가 사실 오늘 이제 그 전화로 어, 여- 연락을 드렸던 것은 그 지금 필리핀 농구 그 재능기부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해서 그 말씀을 좀 듣고 싶어서 제가 전화드렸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예.
예, 예.
네, 지금 작년, 처음 작년서부터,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에 처음 이제 시도를 했고요.
네네.
현지 답사를 갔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어 십 십이월 정도에 이제 현지 답사를 가서
아, 현지 답사를 가셨다는 게,
이제 필리핀 클락이라는 데가 어떤 데인지 궁금했어요. 제가 이제 마닐라에서 유학을 하다 보니까 예, 제가 마닐라에 이제 에이피씨라고 해서 마카티에 있는 대학교를 다녔거든요.
아, 예, 예.
거기서 이제 이엘에스라고 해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예, 공부를 하고 예, 있- 있었는데 마닐라에서 사실 놀 때 좀 저렴하게 놀려고 다들 앙헬레스 이 클락을 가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도대체 어떤 데인가 한인회도 있고 뭐 이렇게 정기 교류전도 저희가 하고 그랬었는데 궁금해서 이제 우연치 않게 어, 갔더니만 한인회도 있고 교민사회가 좀 잘 돼 있더라고요.
네. 아,
예, 왜냐면 이제 한인 타운도 있고요. 그, 예, 프렌드십이라는 거리 안에 이제 이렇게 타운도 있을 정도면 정말 교민이 많은 거잖아요.
네네, 예. 그렇죠. 예. 네네.
거의 뭐 한국 마닐라보다 훨씬 잘 돼 있더라고요, 한인 사회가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안에서 대외적으로는 사실 좀 쓰리지라고 해서 좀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하죠. 이 앙헬레스 클락이라는 동네를.
예, 예. 예, 조금 유흥가가 발전돼 있고 하니까, 예, 그런 분위기가 좀 있죠.
예. 예. 근데 사실 유흥가도 딱 한 군데거든요. 워킹 스트리트 딱 한 군데인데, 어, 그러니까 그 하나 때문에 사실, 예, 좀 이미지가 안 좋다는 게 좀 의아했어요, 나름.
그 지역. 예, 예.
왜냐면 마닐라는 사실 그런 데가 더 많거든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앙겔, 앙겔레스를 가시게 된 이- 이제 상황은 그렇고요. 이제 이, 네.
근데 그 가운데 이제 제가 학교를 찾아가 봤어요.
네네.
근데 이제 학교의 방과 후 수업들이 사실 좀 이렇게 그냥 우후죽순 운영이 되고 체계적으로 지도가 안 되다 보니까 제가 당일날 이제 교장 선생님이랑 얘기하다가 우리 애들 이제 리빙스톤이라는 학교는 이제 수요일날 수업을 하는데 우리 애들 수업을 한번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해서 그날 당일날 이제 얼굴 뵈러 갔다가 이제 바로 수업을 했었고요.
음, 아, 네. 음. 아, 그러니까 수업을 했다는 얘기가 뭐 어떤, 어떤,
그 방과 후 수업을 제가 한번 진행을 해봤죠.
아, 이 스포츠.
예, 그러니까 방과 후 애프터 스쿨이라고 하죠.
예.
아이들.
네네네네.
예, 세 시 반에 수업이 끝나면 애프터 스쿨이 있거든요.
네네.
예, 이제 그 수업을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
아,
예, 그 수업을 이제 한 시간 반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림린이라는 중국 학교에 가서 이제 월요일 날, 거기 또 매주 월요일 날 방과후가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두 학교를 이제 수업을 저희가 하- 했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있는 뭐 세인트폴이나 노블레스나 이런 학교도 이제 답사를 했죠.
예.
예, 거기에 이제 또 클락 새생명교회라고 목사님이 제가 그런 것들, 이런 농구 관련된 일을 한다고 하니까 이제 그런 학교들을 소개시켜 주셨어요.
예. 그, 그, 예, 예.
나중에 여기 오게 되면 여기 아이들한테 한번 이렇게 좀 가르쳐 주세요.
근데 이제 제가 좀 감동받은 게 제가 이제 크리스찬이다 보니까 좀 감동받은 게 그 아이들이 수업 받고 막 우는 애도 있거, 있, 있거든요.
음. 어, 이 방과 후 수업, 방과 후 수업을 받고요. 예, 예.
왜냐면 이제 이제 코리아노라고 하죠. 남자니까요.
네네.
아, 이런 코치가 와가지고 자기들 위해서 막 수업한다는 게 의아했나 봐요.
음,
같이 놀아주고, 그러니까 사실 공감대 형성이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귀국한 다음에 페이스북 주소를 이제 주고받고, 그러면서 이제 안부를 이렇게 여쭤보다가 이제 애들이 쌤 또 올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그, 그냥 이, 이 그렇죠.
그래서 아, 관광 겸 뭐 친구 얼굴 볼 겸, 예, 예, 예.
개인, 개인, 음, 개인적인, 개인적인 어떤 그런 활동이셨네요.
그래 갔는데,
어떻게 보면. 처음 시작은.
예, 예, 예.
아, 그렇게 시작이 됐군요. 예, 예.
어, 이제 아이들이 사월 달에 방학하거든요, 거기가요.
네네. 맞습니다.
사, 오, 육이 방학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방학 때 또 갔죠.
예. 아이들 방학에 맞춰서.
예, 예, 예.
아, 예, 예.
끝날 때쯤, 방학 끝날 때쯤 이제 가가지고, 예, 이제 삼월 말이죠. 사월 초에 이제 수업을 한번 더 했죠.
네네.
가서 그때는 이제, 어, 교민사회에다도 예, 얘기를 하고, 제 재능기부 수업을 합니다.
예. 음.
교민사회에다가 좀 협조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봉사한다고 하니까.
예, 예. 그게, 그게 그러니까 언제 쪽, 그, 그,
그게 이제 제 작년 이제 그때 사월 달에 제가 갔었을 때요.
아, 그게 첫 번째 그러면 재능기부 프로그램이셨던 거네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어, 한기범 단장님 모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겨울방학 때 이월 달에 이제 갔었죠.
네네. 음, 아, 예, 예, 예.
이월 이십팔일. 예, 이제 그때는 정말 학교들 다 미리 잡아놓고요. 바랑가이에 있는 농구장도 섭외해 놓고 다 수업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한기범 농구교실도 만들었죠.
네.
현지 클락점에.
아, 클락에.
예.
예, 예. 이번 그러면 그 세 번째 재능기부 행사는 그 일정이 언제, 지금 언제 하시게 되는 거죠?
예. 네네. 칠월 삼십일 날, 예, 일요일 날, 네, 출국을 해서요.
네네.
예, 월, 화, 수, 목까지 이제 수업을 하고, 목요일 날 낮 비행기로 오게 됩니다.
아, 아, 그러면은 사박 오일인가요? 오, 사박, 사박 오일 일정.
네, 사박, 사박 오일이죠.
어, 굉장히 빠, 빠듯한 일정이네요.
예. 예, 근데 이제 뭐, 벌써 이제 뭐 다른 학교들은 미리 잡혀 있고, 있고요.
네, 네네.
이제, 이제 뭐 관계 기관이나 아니면 이제 제가 따갈로그나 영어를 이제 올리다 보니까 페이스북에 그렇게 되면 이제 학교들이 신청해 주시는 또 학교가 있거든요.
예, 예. 네, 아, 클락 지역에 있는 학교들 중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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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이제 그러면 그 학교에 이제 시간 맞춰서 수업을 하게 하러 가죠.
예. 그러면은 이번에 그 프로그램에는 한국에서는 어떤 분들이 이 참가를 하시는 거예요?
네네. 이게 휴가 기간이다 보니까 사실 이제 저 혼자 가는 상황이고요.
예. 아, 아이고, 예, 예.
근데 이런 거를 또 이제 제가 보도자료나 이렇게 좀 알려드리니까 예, 금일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자원봉사 두 분이 형주 씨가 가는데 한번 같이 가보고 싶다라고 의사 전달을 하셔가지고 뭐 만나서 아직 얘기를 못했고요.
네네. 음. 예, 예. 예.
예, 뭐 경비가 어느 정도 듭니다. 뭐 이 정도까지만 구두적으로 이제 얘기한 상황이거든요.
아, 예. 그, 그 말씀을 그렇게 해주셨으니까, 이 조금 외람된 말씀이, 음, 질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하시는데 비용은 어떻게 충당을 하세요, 보통?
네네. 금액, 그 자비죠. 지금 자비로 사실 충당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좀, 그, 그 본인이 그냥 다 마련해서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지금 자비가 뭐 비행기 같은 경우가 이제 삼십오만 원, 숙소가 사십만 원, 뭐 식대 뭐 이렇게 오고 가며 하면 제 생각에 한 백만 원 정도 어, 예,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어. 아, 그 뭐 비용도 비용이지만 그 기간, 휴가철 그 기간을 빼서 그렇게 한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데.
예, 예. 근데 저도 지금 이렇게, 예, 아이 아빠거든요.
네, 예, 예, 예,
이제 자녀를 두 명 키우고 있는데 아들과 딸을 키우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봉사하는 거 보면 예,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왜 아버지가 술 담배를 하게 되면 사실 그런 걸 배울 수가 있잖아요.
아, <laughs>
예, 운동하고 뭐 이런 거를 보다 보니까 지금 아들, 딸이 나이가 어린데도 같이 막 운동하고, 예, 지난번에는 같이 봉사도 왔었거든요.
네네. 음,
한기범 단장이 가셨었을 때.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럼 혹시 제가 이거 하나 좀 여쭤볼게요.
네네.
이 지금 이제 한국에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자원봉사로 그 부단장님 이외에 두 분 정도가 더 지금 좀 참여를 하시려고 계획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현지에서 혹시 이런 프로그램에 어 나도 농구도 좋아하고 이 필리핀 사람들에게 뭔가 좀 어, 이런 도움이 될 만한 거를 하고 싶었는데 혹시 현지 교민들이나 뭐 이제 어학연수로 때문에 이제 잠시 머무는 친구들 뭐 이, 이런 현지에서 이렇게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예, 예. 네네네. 아, 우선은 뭐, 뭐, 교민 사이트에 이제 글도 올리고 교민지에 이제 사실 이제 뭐 보도 자료들을 보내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네네.
사실, 어, 또 바쁘게 사시고 뭘 하시다 보니까 딱히 신경을 못 쓰세요.
예.
근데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봉사라는 게 사실 한 번 하는 게 또 어려운 것보다 지속성 갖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아, 그렇죠. 예, 예. 한 번은, 한 번은 어쩌면 할 수 있어도 이걸 계속 지속적으로 한다는 게 사실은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아요. 이제 두 번, 세 번 한다는 게 사실, 근데 모든 일이 사실 두 번, 세 번 하면 이제 그게 평생 일이 된다고 얘기를 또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렇게 같이 인연 가졌던 부분들이 조금이나마 나비 효과를 갖게 되면 한기범 원장님이 이렇게 좀 저랑 함께 하시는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이나마 저변 확대가 되면 저희가 뭔가 좀 많이 하고 있어야 사람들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예, 예. 음,
왜냐면 이제 뭐 한 번, 두 번 하면 이게 진짜 뭐 마케팅이다, 뭐 상술이다 여러 가지 뭐 말이 있을 수 있지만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횟수가 반복되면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좋아서 하는구나.
그렇죠. 예, 꾸준히 하다 보면, 예, 예.
예, 교민 사회도 사실 그런 걸 보시거든요. 예, 워낙 사실 또 나쁘게 얘기하면 좀 뜨내기들도 많잖아요. 그죠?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제가 한 가지 좀 이 뭐 궁금한 점이 이제 그 필리핀에 좀 뭐 이렇게 그 어린이들 좀 청소년들에게 어, 사실은 이제 뭐 방학 때만 되면 뭐 교회나 선교단체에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봉사를 하러 이제 필리핀을 방문을 하시잖아요.
네네. 예예. 네네. 네네네.
근데 특별히 이 운동, 뭐 농구라든지 이런 이런 활동들이 어, 필리핀에 있는 청소년들, 어린이들에게 이 재능 교부, 재능 기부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뭐 다른 어떤 봉사활동에 비해서 이 이런 체육 활동이 그 아이들에게 주는 영향?
예예. 네. 네네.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예예. 그러니깐 뭐 지금 빌입구 부입기 현상이 사실 우리나라보다 필리핀 더 크거든요.
그렇죠. 훨씬 크죠. 예, 예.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그 이제 아이들이 사실 그 농구를 잘하는 아이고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그거를 사실 교육적으로 받지를 못했거든요.
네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가르침에 대해서 더 큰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내가 뭔가 배웠다.'라는 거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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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이들이 아, 예.
예. '아 나도 배우면 되는구나.' 그리고 또 사실 필리핀 사람이 가르치는 게 아니라 외국인이 가르쳐 주니까 더 신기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네.
왜냐하면 저희도 마찬가지로 뭐 어 외국인이 저희에게 영어를 가르쳐 썼을 때 한국 사람보다 더 신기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예. 필리핀 안에서도 사실 한국 사람이 인기가 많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자기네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 준다고 하니까 조금 사실 의아해하면서 되게 기쁘고 고마워하는 것 같아요.
음.
게다가 농구라는 게 공감대가 형성되니까
아. 그 운동이 그렇죠. 운동에 갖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죠.
자기가 집을 못 살아도요 와서 음료수 마시러 오라고 해요.
예.
예. 이제 그런 거 보면서 사실 뭐 경제적으로나 이런 것들 사실 제가 도움은 좋겠지만 그거야 또 이제 이런 사회 엔지오 단체들이 뭐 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제가 할 수 있는 재기김 재능 기부를 제가 가질 수 있는 이 달란트를 이렇게 나누면서 한다면 뭔가 또 '사람의 마음들이 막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왜냐면 제가 한 번 갔었을 때 반응과 두 번 갔었을 때 반응이 다르거든요.
예.
예예예.
알겠습니다. 혹시 이런 이런 이 프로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면서 뭐랄까 좀 안타까운 점?
네네.
아, 이거, 이거 좀 아쉬운 점? 아, 요렇게만 됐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네네.
뭐 그런 점은 없으세요, 혹시?
그러니깐 어 뭐 흔히 말하면 이제 뭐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해서 이제 부자인 사람들이 쪼금 좀 이렇게 예 좀 베풀고 뭐 이런 부분이 좀 있었으면 한다고 하는데 필리핀 사회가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사실상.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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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우리나라는 나름 그래도 막 베풀고 뭔가 좀 도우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외국인 자체가 이렇게 지금 한다는 거를 제 생각에 '필리핀 사람들이 안다면 좀 움직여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사실 들거든요.
예.
왜 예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빈도수가 좀 뭐 올라간다면 흔히 말하면 이제 제가 좀 믿는 말은 나비 효과라고 제가 이제 조금 이렇게 노력하는 것들이 조금 더 조금씩 커지지 않을까.
예, 예. 아,
뭐든지 사실 봉사라는 게 가서 커지는 게 아니라요. 가고 난 다음에 사실 되게 얘기가 많아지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사실 이제 그런 부분 보고 믿고 있고요.
예,
그리고 또 미리 날짜를 다 잡아놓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아이들한테 제가 약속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음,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 제가 이번에 갔다가 다음에 가는 게 이제 이월 이십팔 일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이제 또 사박 오일 동안.
아, 그렇게, 그렇게 미리, 이제 요번뿐만 아니라 이 다음 일정까지도 미리 다 스케줄을 가지고 그럼 이 하시는 거네요. 그래야 또 아이들에게 약속을 할 수도 있고.
예, 예. 왜냐면 그래야 이제 아이들이 예, 기다려, 기다려주죠.
아, 아,
아, 형, 어, 사부, 예, 코치 제이슨 올 것 같다.
어,
어, 왜냐면 이제 저 간다 그러면 막 연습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이나마 이제 사실 계속 봉사하면서 조금 잘 가르쳐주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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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회를 좀 만들어주고 싶어요.
어,
음, 대회를 만들면 당연히 이제 교민사회나 뭐 이런 마트 하시는 분들이나 병원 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후원을 해주시잖아요. 아이들을 위해서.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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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뭐 필리핀 아이들도 있겠지만 또 거기에 이제 한국 아이들, 예, 예, 걔네도 농구팀 만들어가지고 같이 교류전 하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예, 교민, 예, 예.
그게 분기별로 만약 있다면 그 육 개월을 위해 열심히 연습하겠죠.
음, 음, 그렇겠네요.
어, 예, 예. 그런 문화를 좀, 예, 그 자리에 좀 만들고 싶어요.
예, 예,
왜냐면 클락이라는 데가 사실 이미지가 진짜 안 좋은데 놀러 왔는데 아, 이런 농구하는 것도 있고 뭐 있구나.
예, 예,
그러면 사실 어, 가족들 여행이 또 이- 올 수가 있으니까요.
어, 예,
예, 이제 그런 거 보고, 예, 그리고 사실 요즘 필리핀 정세가 안 좋잖아요.
네네.
예, 예, 뭐 여러 가지로 사실 이런 부분이 좀 희석화되지 않을까.
음,
예, 뭐 계엄령도 떨어지고 그러면서 사실 필리핀의 사람들이 좀 잘 안 찾기도 하고 음, 그런 상황인데, 예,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농구 워낙 좋아하니까 농구 좋아하는 나라고 서로 공감대가 있다 보니까 더 이렇게 애착이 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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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렇지 않아도 제가 좀 그 앞으로의 계획 같은 거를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말씀을 그렇게 해주셔서 예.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어 이제 칠월 하, 하- 말에 출발을 하시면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이제 뭐 차근차근히 뭐 아이들 줄 뭐 선물 같은 것도 좀 준비하고요.
어, 예.
예, 예, 뭐 이제 티셔츠 같은 것도 이렇게 뭐 찍어서 예, 예, 프린트해서 뭐 이렇게 나눠주기도 하고요.
아, 네네. 어, 아, 예, 예.
예, 예. 뭐 제가 이제 입던 농구복 같은 거 있으면 거기 이제 잘하는 제자들 주기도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혹, 예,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네네.
그 혹시 현지에서 이 활동을 하시는 기간 중에 아, 이게 어떻게 연결을 좀 한번 할 수 있으면 제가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들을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네네.
그죠?
예, 예. 아, 뭐, 그 뭐, 지금, 뭐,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지금, 예, 카카오톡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아이디로 이제, 예, 한기범이라고 해서 H A N K I B U M, 예, 한기범으로 아이디로 해서
예, 예. 예, 예, 예. 제가 카톡으로 연락을 드려도 되고, 그죠? 예, 예.
본인 아이디를, 아이디를 한기범으로 해서 사용하세요?
예예. 한기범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예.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 카카오톡 아이디 한기범으로 제가 검색해서 어, 제가 연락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예.
현지에서 활동하실 때 하여튼, 어, 건강에도 주의하시고, 어, 이제 보람된 거 하여튼 뜻깊은 그런 봉사활동 잘 되시기 바라고요.
예예. 예. 네네네. 예예예예.
어, 제가 또 다녀오신 후에, 어, 기회를 봐서 다시 한번 또 연결을 해서, 어, 활동하셨던 뭐, 말씀 한번 다시 듣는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예. 네네네. 아 예. 이렇게 조금 이 사실 이렇게 또 관심 가져 주시고 인터뷰해 주시고 이 부분이 사실 저는 좀 더 '아 쪼금 제 봉사하는 데 커졌구나.'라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아, 예. 아유, 이제 저희야 뭐, 예. 어, 또 다시 연락을 해서 한번 더 말씀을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가서 또 열심히 예 뛰다 오겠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필리핀 전문 팟캐스트 방송 Pinoy nine ten은 여러분의 참여로 만들어집니다. 팟빵 게시판에 방송 청취 소감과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 꾹, 하트 꾹, 꼭 눌러주세요.
필리핀에서 생활하면서 느끼는 몇 가지 장점들이 있죠. 한국 돈 천 원이 필리핀에서는 천 원 이상의 가치를 갖게 된다는 거, 뭐 그런 게 필리핀 생활의 장점 중 하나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아, 오늘 이형주 부단장님과의 얘기를 나누면서, 아, 우리가 가진 시간과 돈을 나눈다는 것, 특별히 그것들이 필리핀에서는 한국에서와 다른 가치를 갖게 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많은 것을 배우고 또 느끼게 되었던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계획하신 대로 필리핀의 아이들에게 좋은 꿈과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아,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달러화에 대한 페소 환율은 사십구 점 칠팔, 아, 페소 원 환율은 이십이 점 공삼입니다. 내일의 날씨는 뭐 우기철이라서 국지성 소나기 소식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마닐라의 아침 기온은 이십육 도, 낮 기온 삼십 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북쪽의 바기오는 아침 기온 십육 도, 낮 기온이 십팔 도입니다. 내일 오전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 소식이 있고요. 아, 남쪽 세부와 아, 레이테 지역은 이십사 도, 삼십 도입니다. 필리핀 소식을 함께 듣는 인터넷 라디오 팟캐스트 방송, 어, Pinoy nine ten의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벌써 수요일 저녁이네요. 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